여러분, 걱정이 많죠? 염려도 많죠? 예, 자기 자신, 가정, 뭐 교회, 또 민족, 사회, 또 세계를 봐도 어, 점점점 모든 기후의 변화뿐만 아니고 성경이 이런 종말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카운트다운이 계속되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지 않을 수 없어요. 또 걱정이 안 될 수가 없는 게 인생입니다. 또 우리 자녀들을 바라봐도 자녀들도 그렇습니다. 우리 청년들, 우리 청소년들이 참 이렇게 희망차게 잘 성장해 가야 되는데 여러 환경들이 결코 만만치 않음에 틀림없습니다. 어제도 제가 우리 우수자 장로님, 우리 아들, 우리 송종건 또 결혼 주례를 저도 신라호텔에서 주례 서기는 두 번째예요. 예, 아주 어, 신라호텔 제일 큰 다이너스티홀에서 이렇게 하는데, 이 주례를 하면서도 축복을 하면서도 한편은 염려가 뭐냐, 둘이 잘 살아야 될 텐데, 죄송합니다, 헤어지지 말아야 될 텐데 그러잖아요. 그리고 자식을 네 명 논다 해서 네 명을 꼭 낳아야 될 텐데 <laughs> 신부가 네 명 낳겠다 해서 얼마나 기쁜지. 아. 근데 사실은 여러분도 그래요. 여러분 자녀들을 보면서도 이들이 정말 좋은 믿음의 배필을 만나서 믿음을 가정을 이루어야 될 텐데 그러잖아요. 또 우리 살아가면서 죽을 때까지 병 안 들고 건강하게 살면 좋겠는데 그렇잖아요. 예. 또 무슨 사업을 할 때도 이게 잘 돼야 되고 참 이렇게 좋으면 좋겠는데 하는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염려하지 않을 되도록 잘 되기도 하지만은 또 염려한 대로 어려움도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모든 인생은 고난이 없는 사람과 염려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 오늘 본문에 등장한 헤롯이라는 왕도 염려, 근심, 번민이 가득 찼다는 거예요. 그 번민에서 바른 판단을 못하면은 사람을 죽이는 수가 있다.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을 들어가 봅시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은요, 헤롯이 들은 예수의 소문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소문이 났는데 예수에 대해서 헤롯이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 하는 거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식자에게 파송했더니 제자들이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는데 예수님 이름이 막 드러난 거예요. 너희들 누구냐? 당신 누구냐? 그러니까 우리 예수의 제자요. 그리고 병든 자 고칠 때, 귀신들 고칠 때마다 뭘 하냐면 나사렛 예수 이름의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 물러가라. 질병은 나을지어다. 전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 이름이 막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오늘 십사 절 나오전에 예수 이름이 드디어 드러나기 시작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드러나지 않도록 여러 차례 경고하셨어요. 일 장, 삼 장, 오 장 마가복음 앞에서 보면요, 계속 기적을 행하시네. 쉿!
소문내지 마라. 아직 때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은 당시 유대 지역의 왕인 헤롯 왕에게까지 전해집니다. 그 소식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옛날 구약시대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도 하고 그렇게 소문을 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헤롯은 소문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능력이 대단한 사람인데 자기가 아는 사람 중에 최고의 사람은 세례 요한이에요. 성경의 말처럼 여인에게서 난 자 중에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입니다. 이 세례 요한을 목을 베어 죽였는데 아마 그가 다시 살아나서 환생해서 기적을 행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막 잠을 자도 꿈에도 나타나고 막 악몽을 꾸는 거예요. 사람 죄 짓고 못 사는 겁니다. 막 불면증 오고 이런 거예요. 정신쇠약에 막 걸리게 되었습니다. 헤롯은 자신이 죽인 요한이 살아난 줄을 여겨서 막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번민하는 거예요. 아무리 대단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죄의 문제는 해결하지 못합니다. 문제는 헤롯이 걱정하고 괴로워하기만 할 뿐 회개의 자리로까지 나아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죄 때문에 걱정하는 것과 회개하는 것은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죄 짓고 걱정만 하지 마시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주님은 상한 심령들, 애통하는 심령들, 회개하는 심령들, 예, 나는 의인을 부르는 것이 아니고 죄인임을 깨닫고 죄를 토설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러잖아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사해 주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이 구원의 때요, 지금은 은혜의 때라고 나와 회개하는 자마다 구원과 은혜를 선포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는 죄 짓고 염려 걱정하고 불안해하지 말고 회개하는 길입니다.
아멘.
예. 최근 우리 일련의 사태들을 봅니다마는 아직 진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만약에 엄청난 죄를 짓고 내가 지도자 되길 원하는데 자꾸 사람들이 너는 지도자 아니다, 거짓말쟁이다, 위선자다, 이중자다, 그게 아니라면은 끝까지 당당할 것이고 그게 사실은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이름이 들릴 때 나는 내 죄 때문에 걱정합니까? 아니면 회개합니까? 회개했다면 죄에서 돌이킨 구체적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냥 입으로만 생각으로 관념적 회개가 아니라 정말 생각 속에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됐다면 이 생각의 에너지를 언어적 에너지로 입으로 실제로 시인하고 토해버리고 그 다음에 행동의 에너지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
죄를 청산해버리고 바른 길로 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회개에 대한 구체적 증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죄 짓고 걱정하고 염려 불안해하지 말고 신경 시작하지 말고 주님 앞에 나와서 후히 주시고 꾸이지 않으시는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회개의 구체적 증거를 가짐으로 자유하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며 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을 보면은 헤롯의 번민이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십팔 절 시작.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그냥 우리 쉽게 하면은 자기 제수씨를 아내로 삼은 거예요. 자기 아내가 있어. 근데 아내는 내보내고 동생 아내를 자기 아내로 불륜을 저지른 거예요. 어떻게 요한이 죽게 되는지 대한 경위입니다. 그걸 이야기하는데 여기 염두에 둘 것은 헤롯 왕과 헤롯 대왕은 다른 사람입니다. 우리가 아는 헤롯 대왕과 지금 일어난 헤롯 왕은 좀 다르다 하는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 시대 이전에 살았던 헤롯 대왕, 예, 아, 어, 그레이트 헤롯이 있습니다. 예, 이 사람이 팔레스티나, 지금 팔레스타인이잖아요. 옛날에는 본래가 그것이 이스라엘이라 그럽니다. 이스라엘인데 로마가 점령하면서 로마식으로 이스라엘 이름을 버리고, 그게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그런 이름을 갖고 있으니까 버리고 팔레스티나로 로마가 명명한 거예요. 그래서 팔레스티나, 이스라엘 전 지역을 다스린 왕이 헤롯 대왕이었습니다. 그 헤롯 대왕이 결국은 죽게 나니까, 죽고 나니까 이 헤롯 대왕이 그 예루살렘 성전을 개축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죽고 나니까 아들 넷이 있었는데 이 아들 넷에게 팔레스티나 지역을 네 등분해가지고 네 아들에게 분봉왕으로 그게 로마에서 다 이렇게 분필해가지고 너는 이쪽 갈릴리 지역, 유다 지역 이런 식으로 나눠줬는데, 이 바로 헤롯 대왕의 아들 중에 하나가 헤롯 왕입니다. 아, 이것을 헤롯 안디바라 그래요. 사실은 헤롯 안디바. 또 다른 헤롯 빌립이 있어요. 지금 아까 전에 동생은 헤롯 빌립인데 헤롯 빌립의 아내가 헤로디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헤로디 안디바는 헤롯 대왕의 네 아들 중에 하나인데, 이 안디바가 동생인 헤롯 빌립의 부인인 헤로디아라는 여자를 눈이 맞아가지고 둘이서 살게 된 거예요. 그게 어쩌면 뺏어온 거나 마찬가지인데 뺏어온 것도 사실 아니, 자세히 보면 역사적으로 이 헤로디아가 꼬리를 많이 쳤어요. 예. 그러니까 뭐 뺏어오고 뭐 여자가 끌려온 게 아니라 둘이 눈에 맞아가지고 불륜을 저지르고, 헤롯 안디바는 자기 본래 아내가 부인이 나바티안 왕국의 아레다 왕의 딸이었는데 얼굴이 못생겼다는 이유로 내쫓아버렸어요. 착한 사람이요, 나쁜 사람이요? 에이, 나쁜 놈이지. 예. 여러분 혹 아내가 얼굴이 좀 못생겨도 끝까지 사세요. 얼굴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고운 것도 이쁜 것도 헛되고 헛되다. 현숙한 예인 믿음의 사람이 최고 좋다 그랬어요.
아멘.
네. 정말 그래요. 근데 이 헤롯 안티파스가 결국은 이 자기 아내가 못생겨도 쫓아버리고 아주 날씬빠꼼하고 아주 음란한 이 헤로디아하고 눈이 맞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동생 아내를 뺏어버린 이걸 세례요한이 들은 거예요. 광야에 외치는 자 세례요한이 듣고 나니까 막 속에 막 거룩한 분노가 치밀어서 찾아가서 나쁜 놈이라고 막 한 거예요. 왕 보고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지었다고 말이 회개하라고 하는 게 회개를 하지 않고 걱정만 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행하지 말아야 할 일을 행했다는 것을 옳지 못한 행동을 보고 세례요한이 헤롯을 지적한 거예요. 죄를 지적한 거예요. 헤롯은 두 가지 잘못이 있는데 먼저 헤로디아는 헤롯 대왕의 손녀죠. 그렇죠? 자기 네 아들 중에 딸이니까 손녀입니다. 다른 아들 아리스토블루스라는 아들의 딸이었어요. 그러므로 헤롯 빌립이 헤로디아를 아내로 삼은 것도 사실은 이 헤롯 빌립과 이 헤로디아 둘 다 처음부터 율법을 어긴 어쩌면 근친상간이 되는 거예요. 옳은 게 아니었습니다. 이런 헤롯 왕을 향해서 세례 요한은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뭐냐? 회개를 촉구하는 게 복음이었어요. 회개하라! 그래야 천국이 네 마음에, 네 가정에, 이 나라에 임한다. 그게 복음이었어요. 회개를 촉구하는 게 하나님의 복음이었어요. 동의하십니까?
아멘.
회개하면은 여러분 심령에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아멘.
회개할 때 여러분 가정에 천국이 오는 거예요.
아멘.
우리 교회가 회개 공동체에서 죄를 벗어버리고 거룩해질 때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지금 세례자 요한이 헤롯 왕에 가서 막 죄를 지적하는 이 모습은요, 마치 구약으로 연상하면은 아합왕이 있습니다. 아합왕.
아합 왕이 가서 엘리야가 막 죄를 지적합니다. 당신이 이방 여인 엣바알의 딸을 취하고 말이지 저 이세벨 저 여자 때문에 당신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 되겠느냐고 나라가 망하고 너희가 죽을 것이라고 막 경고하는 얘기를 엘리야가 했잖아요. 그때 엘리야 죽이려니까 갈멜에서 전쟁하자 팔백오십 대 일로 이겨버렸어. 이기는 이세벨이 꼭 헤로디아 같아요. 그놈은 이 엘리야 이놈 내가 반드시 죽여버릴 거야. 저는 이 말씀 중에서 구약의 아합과 엘리야의 만남, 거기에 악한 역할을 하는 이 이세벨과 헤로디아와 비슷한 분위기예요. 엘리야도 그 때문에 고난이 나중에 하나님이 승천시켰습니다마는 요한은 목이 잘라 죽어요. 너무 우습게 죽었어요. 이 위대한 종이. 그렇습니다. 이런 헤롯 왕을 향해서 세례요한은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 회개를 촉구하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본문 나온 헤롯 왕은 겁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의 소리를 듣고 마음으로는 옳은 소리를 한다고 여겼지만은 자기 체면 때문에 회개를 못하고 고민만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헤롯 안디바가 데리고 온 헤로디아는 겁이 없는 여자예요. 이세벨같이 아주 표독한 여자예요. 그래서 헤로디아는 자나깨나 저 세례 요한을 언젠가 내가 잡아 죽여야 한다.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 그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비록 헤로디아가 요한을 죽이려 할 때 헤롯이 요한을 참 어려운 사람을 알기 때문에 요한을 보호하고 그의 말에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헤로디아의 말을 듣고 결국 감옥에 집어넣었어요. 하지만 그것이 회개는 아니었습니다. 힘과 권력이 든 헤롯은 양심에 찔려 괴로워하면서도 자기 죄를 합리화하는 욕심을 내려놓지 못합니다. 요한이 죽음을 각오하고 왕을 비판한 것과 매우 대조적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기 욕심에 사로잡히지 않고 생명을 살리고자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에요. 비록 헤로디아가 요한을 죽이려 할 때 헤롯이 좀 죽이진 않고 그저 감옥에 넣었지만은 결국 진정한 사랑이 못 되어서 오늘 이 헤롯은 결단성이 없는, 그래서 결국은 요한이 잘못이 아니고 자기가 회개돼 회개하지 않고 도리어 회개를 촉구하는 요한의 입을 막아버렸던 이런 잘못을 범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살리려고 잘못을 지적해주는 사람을 옥에 가두듯이 우리도 우리의 잘못을 지적해주는 사람을 무시한 일이 있습니까? 내려놓아야 할 나의 욕심은 무엇입니까? 그 성경 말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는다. 헤롯이 이 성욕이 지나쳐서 남의 아내를 뺏는 욕심이 내 죄를 낳아버렸어. 그 죄가 깊어지니까 헤로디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종 세례 요한의 목을 자르는 사망의 길을 가버린 거예요. 심판의 길을 가버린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내려놓을 욕심이 뭔가를 보고 욕심을 버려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욕심을 버리면은 참 자유해져요. 하여튼 욕심이 생기면은 그때부터 죄를 짓기 때문에 죄를 지으면 자유하지 못해요. 자유할 길은 회개밖에 없잖아요. 예. 마지막 세 번째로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보세요. 이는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시작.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새.
예, 거기 보면 마침 기회가 좋은 날 왔다. 절호의 찬스가 왔다는 거죠. 예, 지금 저 기회가 좋은 날인데, 같은 날인데도 지금 헤로데에게는 마침 기회가 좋은 날, 무슨 기회냐? 요한을 죽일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헤로데에게는 절호의 찬스, 세례 요한을 목을 벨 타이밍이 왔고, 저 날은 요한에게는 순교의 날이 되는 것이고 헤롯에게는 심판의 날이 다가온 거예요. 이십이 절 한번 보세요. 이것에서 얼마나 이 사람들이, 이 헤로디아가 아주 전략을 짜고 계략을 꾸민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이십이 절 시작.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예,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췄다. 부른 게 아니에요. 헤로디아가 자기 딸을 살로메를 집어넣은 거예요. 넣어가지고 춤을 막 기똥차게 추게 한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헤롯이 허벌레 해가지고 좋아할 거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막 기분 좋으면 막 또 기분을 쓰는 거예요. 막 그냥 막 뭐든 해줄게 이런 것을 알고 술도 그바하게 치고 요때 딱 집어넣은 거예요. 저기 보면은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왔다. 이 말 딸이 간 게 아니라 그 뒤에 배후 세력이 있어. 우리 항상 사건이 있으면 그 뒤에 배후 세력 몸통을 찾잖아요. 몸통. 저기 몸통이 헤로디아야. 헤로디아의 뒤에 또 누구냐? 사단 마귀가 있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는 죽임의 영은 마귀의 영입니다. 예, 살리는 영은 생명은 성령이고요.
아멘.
사람을 죽이고 파괴하고 무너뜨리는 거, 나쁜 짓을 하는 것은 그 뒤에는 항상 사단의 영, 악령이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헤롯 왕은 헤로디아의 딸인 살로메의 춤추는 모습을 보고 마음에 들어서 무슨 소원이든 들어주겠다는 약속을 해버립니다. 나라의 절반도 주겠다고 맹세까지 해버립니다. 로마 황제의 지시를 받아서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이 분봉왕이 로마 허락 없이 무슨 땅을 주고 나라를 반쪽을 줍니까? 뻥입니다. 이거 거짓말한 거예요. 이게 가짜들은 뻥을 잘 쳐요.
경솔한 왕이죠. 함부로 말하는 왕이에요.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비정상입니다. 기회를 얻은 살로메는 당장 자기 어머니 헤롯에 달려갑니다. 왜? 이미 둘이가 의논했기 때문에 너가 춤을 추면 반드시 헤롯 왕이 좋아가지고 뭐든 해줘. 그때 내한테 오더라. 그때 내가 지시하마. 갔더니 저 감옥에 갇혀있는 세례 목을 소반에 오는 접시하고 좀 이상한데 노리개감을 담는 그릇이 소반입니다. 목을 노리개로 쓰겠고요. 거기다 담아달라요. 다른 것도 아니고. 그래서 헤롯 왕에서 얘기하니까 체면도 있고 하니까 다들 얘기 있는데 맹세했으니까 거절할 수 없어 응하게 됩니다. 자기가 내뱉은 말 때문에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 날이 바로 헤로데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되었죠. 요한에게는 순교의 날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외치던 이 요한은 비참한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헤롯의 터무니없는 맹세로 요한은 악하고 음란한 헤로디아의 노리개가 되어서 목이 베어 죽습니다. 헤롯은 어떻게 이런 악한 짓을 저지를 수 있을까요? 첫째로 그에게는 성적 욕망이 불탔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 때문에 결국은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버렸고 근친상간했고 헤로데의 딸에게까지 춤을 추게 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헤롯에게는 리더십이 없었어요. 왕, 지도자는 리더십이 있어야 됩니다. 우유부단해서 바른 결정을 내지 못하고 경솔하게 함부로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른 말을 하여 바른 행동을 하는 겁니다. 리더로 서기 위해서는 그래서 자신을 자꾸 훈련시켜야 돼요. 자기 비전 훈련, 성품 훈련, 물질 훈련해야 돼요. 리더가 비전이 분명하지 않으면 리더가 될 수 없어요. 리더가 성품이 매일 혈기 부리고 매일 분노하면 리더가 못 됩니다. 리더가 막 물질 욕심 많아가 뭐든지 내 거 내 거 in my pocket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리더십에 있어서 헤롯은요, 성적 욕망뿐만 아니고 모든 것이 욕망에 불타뿐만 아니라 그러면서도 바른 말을 하지 못하고 고민만 하고 끙끙 괴로워하기만 하는 우유부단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리더가 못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도 사람 앞에 역사 앞에 결국은 심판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헤롯 왕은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자기 아내를 기쁘게 하고 거기 모인 천부장과 백부장들과 유지들을 위해서 기쁘게 하려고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비정상적인 결단을 내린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마음에는 세례 요한을 죽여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죽였다는 것입니다. 핍박을 받을지라도 왕따를 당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바로 행동해야 합니다. 이것은 의인이 받는 핍박입니다.
여러분, 그를 각오해야 예수 제대로 믿는 거예요.
아멘.
사람들을 좋게 하려고 하나님을 등지면 안 됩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내 자식이라도 내 가족이라도 하나님께 물어보고 듣고 그리고 그 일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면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게 내가 살고 우리 가족을 살리고 민족을 살리는 거예요.
아멘.
오늘 헤롯이 그걸 안 한 거예요. 자기 헤로디아를 기쁘게 하려고, 자기 딸을 기쁘게 하려고, 모인 잔치 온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하나님 종 요한의 목을 베버리는 엄청난 실수, 아니 죄를 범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요한의 죽음을 통해서 성도의 삶과 죽음은 외적인 모습으로 평가될 수 없음을 나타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으로 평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한 성도의 삶의 참된 보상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를 보장받은 사람들이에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시편에 의인이 핍박으로 죽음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은 귀중히 여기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죽음을 주목하여 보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아멘.
우리는 죽음이 우리 최종적인 같지만은 주님 안에서 죽는다면, 특별히 순교한다면은 복이 있는 거예요.
아멘.
최고의 복이 순교의 복이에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확신과 믿음과 담대함 있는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인내하며 감당해야 하는 나의 고난과 수치, 죽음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천국을 증거하는 고난의 전도자, 예, 고난의 제자 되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복음 전도에 오는 많은 불이익과 손해, 위협, 죽음도 각오하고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 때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당신은 제자입니까? 후안 카를로스가 그렇게 물었잖아요. 그 책 제목이잖아요. 당신은 제자입니까? 제자입니까? 한번 옆 사람을 한번 인사합시다. 제자입니까?
제자입니까?
다들 고개를 제대로 못 들고 있네요. 예. 다시 한번 저하고 합시다. 제자가 됩시다.
제자가 됩시다.
제자입니다.
제자입니다.
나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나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제자는 쉽지 않잖아요. 자기를 부인하는 기도해야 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어야 돼요. 고난의 십자가, 눈물의 십자가, 피 없이는, 눈물 없이는 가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가신 그 길, 비아도로스의 길을 걸어가는 게 제자거든요. 오늘 세례 요한이 그 길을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세례요한을 예수의 가장 큰 자로, 하나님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천국에서 모은을 보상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는 오늘 오후에도 우리가 모입니다마는 씨티에스 우리 방송성을 위한 백만인 헌신 우리 예배에 여러분들 함께 참여해서 정말로 우리가 이 복음 전도에는 시간도 물질도 우리가 또 정열도 심지어 생명도 바치는 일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남은 생애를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원하고 오늘 말씀처럼 그저 죄짓고 고민하지 마시고 번민하지 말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고 자유하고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